최근 캄보디아를 중심으로 활동하는 해외 범죄 조직들이 상상도 할 수 없던 방식으로 사람들을 노리고 있습니다. 보이스피싱을 넘어 감금, 가족 협박, 연인 사칭까지 사람의 마음을 뒤흔들어 돈을 빼앗는 사건들이 끝없이 터지고 있죠. 뉴스를 켤 때마다 새로운 피해자가 등장하고 피해 금액은 어느새 수백억 원에 달합니다. 심지어 가족들이 서로를 의심하고 몇십 년 동안 쌓아온 신뢰가 한순간에 무너지는 일도 흔해졌습니다. 그리고 이 현실을 바라보는 우리를 더 소름 돋게 만드는 사실이 하나 있습니다. 지금 벌어지는 사람의 마음을 흔드는 사기 방식을 심슨 가족이 이미 놀라울 정도로 비슷하게 그려낸 적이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심슨 애니메이션 속 한 장면으로부터 시작합니다. 언제나 평범하게 시작된 아침, 조용함을 깨는 전화벨 소리가 울립니다. 그랜파 심슨이 전화를 받는 순간 낯선 목소리가 날카롭게 외칩니다. 우리는 법집행기관입니다. 당신의 손자가 체포되었습니다. 그 목소리는 한치의 망설임도 없이 말을 이어갑니다. 보석금을 내지 않으면 손자가 더 큰 벌을 받을 거라는 경고. 그랜파는 갑작스럽게 밀려오는 두려움과 책임감에 압도됩니다. 실수하면 안 된다는 조급함, 손자를 지켜야 한다는 마음, 그리고 권위 있는 말투가 주는 묘한 신뢰감. 그 모든 감정이 한꺼번에 뒤섞이며 그는 평생 모아둔 돈을 꺼내들고 지시된 계좌로 만 달러를 송금해버립니다. 그가 집으로 돌아와 떨리는 목소리로 사실을 털어놓자 가족들은 충격을 받습니다. 하지만 정작 바트는 태연하게 말하죠. 난 계속 집에 있었는데. 이 말 한마디로 상황은 완전히 뒤집힙니다. 그제서야 그랜파도 자신이 속았다는 사실을 깨닫습니다. 이후 리사가 직접 전화 발신지를 추적하는 장면이 이어집니다. 그리고 결국 발견된 곳은 어두운 방 안에서 가짜 스크립트를 읽으며 끝없이 전화를 걸고 있는 작은 사기 조직의 본거지. 만화 속 장면임에도 우리가 지금 현실에서 마주하는 범죄 방식과 너무나 닮아 있어 등골이 서늘해질 정도입니다. 누구나 한 번쯤 들어봤을 겁니다. 심슨 가족은 예언의 애니메이션이라는 별명을 가지고 있죠. 단순한 가족 코미디를 넘어 세상을 앞서가는 풍자와 놀라운 예측들로 사람들을 충격에 빠뜨렸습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뜨거운 화제가 된 건 바로 가상화폐, 비트코인, 밈코인, 그리고 중앙은행 디지털 화폐인 씨비디씨까지 심슨은 이미 오래전에 그 모든 걸 그려냈습니다. 오프닝의 한 장면, 간판에 스쳐 지나가는 문구 Accepted 비트코인, 단 몇 프레임이었지만 시청자들은 눈을 의심했습니다. 그리고 바트 심슨은 학교에서 자신만의 밈코인을 만들어 모든 거래를 그 코인으로만 하게 만듭니다. 지금의 디지털 화폐 시대를 그대로 예고한 셈이죠. 또 다른 에피소드에서는 천재 과학자 프링크 교수가 직접 코인을 만들어 하루아침에 스프링필드의 부자가 됩니다. 티비 화면엔 끝없이 상승하는 차트, 그리고 프링크 교수가 만든 화폐의 디자인이 개구리, 즉 오늘날의 페페코인 이미지랑도 비슷합니다. 심슨은 코인을 단순한 기술이 아닌 부의 새로운 상징으로 그려냈습니다. 그런데 진짜 소름은 그 다음입니다. 어느 날 피라미드 속 외눈박이 캐릭터가 등장해 심슨 가족에게 이렇게 말하죠. 코인을 사라. 익숙하지 않나요?
바로 일루미나티의 상징, 세상을 조종한다고 알려진 비밀 조직의 상징과 똑같은 모습입니다. 이 장면이 방송된 뒤 세계 곳곳의 커뮤니티는 폭발했습니다. 심슨 작가들이 일루미나티다. 이건 단순한 우연이 아니라 숨겨진 메시지다. 사람들은 심슨이 예언을 넘어 신호를 보낸다고 믿기 시작했죠. 실제로 심슨의 장면을 근거로 투자에 나서 막대한 수익을 거둔 사람들도 생겨났습니다. 심지어 심슨 코인이라 불린 밈코인은 무려 육만 퍼센트 상승을 기록했죠. 이제 사람들은 심슨을 단순한 애니가 아닌 투자 정보서처럼 분석합니다. 해외 커뮤니티에선 모든 에피소드를 다시 보며 작가가 흘린 암시를 해석하는 모임까지 생겼습니다. 결국 심슨 가족은 예언과 풍자가 교차하는 이십일 세기 예언서로 남았습니다. 그들이 보여준 가상화폐의 미래, 그건 어쩌면 이미 우리 현실이 되어버린 이야기일지도 모릅니다. 이렇게 코인은 미스테리한 성향을 띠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렇게 저는 앞전의 에피소드를 곰곰이 생각해보던 중 문득 궁금해서 전 세계 지식을 학습하는 챗지피티에게 물어보았는데 이상한 답변이 나왔습니다. 혹시 코인 세력들이 사용하는 다크웹에 대해 알고 있는 거 있어? 있으면 알려줘라고 물어보았더니 챗지피티는 여덟 개의 사이트를 알려줬습니다. 그래서 알려준 사이트를 들어갔지만 그중 하나만 없는 사이트로 나왔습니다. 실제 검색되었던 정보를 알려주는 챗지피티가 아무것도 없는 사이트를 알려줄 것 같지 않아서 나름대로 방법을 찾아봤습니다. 삭제되거나 없어진 사이트를 그 전 모습으로 접속할 수 있는 아카이브라는 사이트를 알게 되어 접속해보았습니다. 이건 아카이브라는 사이트인데요. 지금은 사라진 야후코리아라는 사이트는 다들 아시죠? 과거 접속이 되었던 사이트라면 어떠한 날짜로도 접속이 가능하고요. 저는 이천사 년으로 한번 들어가 보니 야후코리아라고 사이트가 나오고 일전 정보들도 확인이 가능했습니다. 다음 사이트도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카카오와 합병 대기 전 사이트인데요. 일전 뉴스들부터 실시간 이슈도 볼 수가 있죠. 이 아카이브에서 아까는 없던 사이트라고 나왔던 하나의 주소를 입력하니 아까는 들어가지지 않던 그 사이트가 들어가졌고 그중 제가 발견한 이상한 부분을 같이 공유 드리려고 합니다. 이 사이트는 아카이브를 통해서 보여지는 사이트고 어렵게 접속한 만큼 이것저것 눌러보니 뮤지엄이라는 글자가 클릭되었고 클릭하니 누구나 알고 있는 페페라는 단어가 눈에 띄었습니다. 우선 영어부터 보면 이천이십사 년 이월 이십육 일 날짜가 나와 있고 페페코인이라고 쓰여 있습니다. 여기 나와 있는 아랍어를 파파고로 번역해보니 프로젝트의 시작, 개구리는 점프할 것입니다. 동일한 이름을 가진 축구선수의 생일로부터 이렇게 나와 있어서 무슨 말인지 찾아보니 축구선수 페페의 생일이 이월 이십육 일이었습니다. 정확히 이날부터 연말까지 이천 퍼센트 넘게 오른 걸 볼 수 있는데 여기까지는 저도 우연이겠거니 하고 넘기려고 했었습니다. 그런데 밑에 두 개의 사진이 더 있는 걸 보고 클릭해보니까 이천이십오 년 사월 아르고라고 쓰여 있는 걸 보았습니다. 이번에도 파파고를 통해 이 글자들을 번역해보니 많은 사람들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중대한 발표, 이번 달에 일어날 일입니다. 퀀텀 점프, 이 내용을 보고 사월 달에 아르고코인 차트를 보니 단 십 일 만에 천이백 퍼센트가량 상승을 했습니다. 다시 사이트로 돌아가서 남은 하나의 사진을 클릭해보니 이번엔 이천이십육 년 일월이고 아랍어를 번역해보니 이십육 년을 알리는 프로젝트, 이 모든 중심에는 우리가 있어. 세상의 기준이 되세요. 세계가 기다린 단 하나의 마스터피스, 이제 곧 전 세계가 함께할 겁니다. 이렇게 쓰여 있어 코인을 검색해보니까 이것도 지금 작업을 하고 있는 건지 거래량은 많지만 가격 변동이 거의 없는 매집 단계의 코인 같더라고요. 앞전에 보여드린 페페코인도 차트를 보니 상승 전 거래량은 많지만 가격 변동이 거의 없었었거든요. 진짜 이렇게 앞전 사례들처럼 큰 상승이 일어날지 궁금해서 저도 일부 매수를 해보았는데요. 제 영상을 시청해주시는 구독자님들에게도 알려드려서 좋은 결과 내고 싶은 마음입니다. 만약 여기에 있던 코인 정보들처럼 상승이 일어난다면 제가 종목 공유해드린 분들은 제 영상을 계속 시청해주실 거고 그만큼 제 채널도 성장할 수 있는 발판이 되겠죠. 제 바램은 여기까지만 말씀드리고 궁금해하시는 종목 먼저 공유해드릴 건데 일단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댓글에 점프라고 한 번씩 남겨주세요. 남겨주셨다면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이육삼팔 육팔사오 다들 아시죠? 제 번호로 점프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한 분 한 분 알려드리겠습니다. 꼭 댓글에 점프라고 남겨주셔야 제 영상 시청하신 구독자분이란 거 알고 제가 알려드리니까 꼭 댓글에 남겨주시고 문자 주시면 되겠습니다. 놀라우면서도 화가 나지 않나요? 세력들은 이렇게 정보를 교환하며 돈을 벌고 있는데 저희는 아무런 정보 없이 투자하고 있었다는 사실 말이에요. 여태까지 게시글에 나와 있는 대로 이루어졌거든요. 이번 종목도 게시글 내용처럼 이루어진다면 우리의 인생을 바꿔줄 수도 있는 종목일지도 모르겠습니다. 다음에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신 구독자님들 감사합니다.